단백질은 3대 영양소 중에 하나인데요. 단백질은 우리 몸을 구성하는 성분, 특히 근육의 재료가 되기 때문에 다이어트를 하거나 근육을 키우는 분들이 가장 관심을 가지고 집착을 하는 영양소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단백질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 단백질은 최종 분해되면 아미노산이라는 형태가 됩니다. 인체의 단백질을 구성하는 아미노산의 종류는 약 20가지 정도가 있는데요. 그중 8, 9가지는 음식으로 꼭 섭취해야 돼서 필수 아미노산이라 부르고, 나머지 아미노산들은 음식으로 섭취하지 않아도 필수 아미노산을 이용해서 몸 안에서 합성이 가능합니다. 필수 아미노산은 우리 몸에 필요한 비율로 섭취해야 근육으로 합성될 수 있는데 어느 하나라도 부족하면 단백질 합성이 불가능합니다. 장난감에 비유하면 로봇 하나를 완성하기 위해서는 머리 1개, 몸통 1개, 팔 2개, 다리 2개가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머리가 2개밖에 없다면 나머지 부품이 100개씩 있다고 해도 로봇은 2개밖에 못 만들겠죠. 마찬가지로 만약 필수 아미노산 중에 한 가지가 부족하다면 나머지 아미노산을 아무리 많이 섭취한다고 해도 단백질 합성을 제대로 할 수 없습니다. 이 부족한 아미노산을 제한 아미노산이라고 하는데, 단백질을 섭취할 때는 제한 아미노산이 생기지 않도록 필수 아미노산을 골고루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연에서 단백질을 섭취할 수 있는 방법에는 동물성 단백질과 식물성 단백질이 있습니다. 동물성 단백질은 결국 동물의 근육이기 때문에 인체에 필요한 비율로 필수 아미노산이 들어있습니다. 제한 아미노산이 없기 때문에 동물성 단백질은 완전 단백질이라고도 부릅니다. 하지만 식물성 단백질에는 필수 아미노산 중 한두 가지가 부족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식물성 단백질은 불완전 단백질이라고도 부릅니다. 예를 들어 쌀 등 곡류에는 라이신이 부족하지만 메티오닌이 풍부하고, 반대로 콩은 라이신이 많지만 메티오닌은 약간 적습니다. 그래서 채식 위주로 단백질을 섭취할 때는 제한 아미노산이 생기지 않도록 종류별로 골고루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BCAA, 글루타민, 아르기닌 등은 아미노산 보충제입니다. 필수 아미노산 중에 류신, 이소류신, 발린을 분자사슬 아미노산 BCAA라고 하는데, 피로 예방과 집중력 향상 등 근육의 생성과 보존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알려졌습니다. 하지만 최근 연구 결과에 따르면 BCAA 섭취가 딱히 긍정적인 효과는 없다고 하네요. 앞에서 설명했듯이 특정 필수 아미노산이 부족하면 근육 합성에 지장을 줄 수 있지만, 반대로 필수 아미노산 중 일부를 보충제 등으로 필요량보다 더 많이 섭취한다고 해서 좋을 건 없습니다. 비타민 섭취가 부족하면 각종 결핍증이 생길 수 있지만 필요 이상으로 많이 먹는다고 더 건강해지는 건 아닌 듯이 말이죠. 글루타민이나 아르기닌 같은 경우도 일반적인 식사로 충분히 섭취 가능하고 보충제를 따로 먹는다고 해서 긍정적인 효과를 보지는 못합니다.
1일 단백질 권장 섭취량은 단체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는데요. 운동을 하지 않는 일반인은 체중 1kg당 0.8g 정도를 권장하지만 주기적으로 운동을 하는 사람의 경우에는 1g에서 2g까지 권장합니다. 대략 1.5g을 기준으로 먹는다고 계산하면 체중이 70kg인 사람은 70 곱하기 1.5, 105g 정도가 권장 섭취량이 되겠습니다. 단백질 섭취량을 계산할 때는 식품의 중량에서 단백질 비율을 곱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 육류나 생선은 종류에 따라 약간 차이는 있지만 지방이 적은 살코기의 경우 100g당 20에서 24g 정도의 단백질이 들어있습니다. 소, 돼지, 닭, 생선, 오징어 등 종류에 따라 크게 차이 나지는 않습니다. 달걀은 한 개에 6에서 8g 정도, 우유는 200ml에 7g 정도의 단백질이 있습니다. 곡류에도 단백질이 조금 들어있는데 흰 쌀밥의 경우 한 공기에 7에서 9g 정도의 단백질이 있습니다. 하루에 먹는 단백질 양을 정확하게 계산하는 건 불가능하긴 하지만 한 번쯤은 자신이 어느 정도 먹는지 대략적이나마 계산해 본다면 앞으로 식사를 할 때 단백질을 어떻게 얼마나 챙겨 먹어야 하는지 약간 감은 올 겁니다.